안녕하세요. 정아씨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제가 있는 이곳은 국회의사당의 옆에 있는 새로 생긴 소통관 건물입니다. 그리고 여기 1층에 외계인 식당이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에 저의 개인전을 한 달 동안 하게 되었습니다.
신도림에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고 보통은 평면 작업을 하고 있고 제 그림은 팝아트 느낌이 많이 난다고 보통 사람들이 이야기를.
국회 소통관이라는 곳인데 여기는 원래 그냥 다양한 사람들이 올 수 있는 곳입니다. 여기는 외부인들이 출입 가능한 국회에서 하나밖에 없는 건물입니다. 편하게 올 수 있는 젊은 사람들을 위한, 그러니까 정책 쪽에 이제 여기 이제 운영하시는 분도 40대 이하, 40세가 참 코앞인데 젊은 작가들이 전시한데 코로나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그래도 외부에 갈 수 없으니까 이제 여기에 좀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.
어, 네. 음, 음, 음,
코로나임에 이제 요즘에 일반 전시실도 많이 문을 닫는데 여기 이제 오픈된 공간이니까 전시하는 작가도 외부 사람들을 만나기가 어렵잖아요.
네, 음, 네,
근데 이제 내 작품이 어떻다 이런 이야기는 가볍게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상업 갤러리랑 좀 달라가지고 저도 원래 작가에게 모든 수익을 주는 곳이죠.
음,
나는 저번에 거기는 인스타를 통해서 이렇게 지원 공모를 하거든요. 물어봤거든요. 어떻게 하면은 개인전 할 수 있냐. 근데 단체전 해보고 나서 보자라고 해가지고 단체전을 먼저 참여했는데 개인전 하면 부산에서 했으니까 부산의 부산은행 갤러리
어, 네, 음, 음, 네, 어,
다 구청 거의 꺼낸 거니까 얼굴입니다. 우리가 사람들을 볼 기회가 많이 줄어들었어요. 그래서 이제 언택트 시대인데 이제 집을 그림을 그리는데 사색을
음, 음.
정말 성실한 작가다라는 걸 느꼈어요. 그 현대적인 작품이 아, 젊은 사람의 기운이 이렇구나 하는 걸 느낄 수 있는 정말 좋은.
네, 감사합니다.